성경 전체에서 창세기 1장부터 11장은 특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하나님께서 펼치시는 역사의 시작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이 안에 우주와 지구의 기원, 인간의 기원, 결혼의 기원, 죄의 기원, 죽음의 기원, 구속의 기원, 가정생활의 기원, 문명의 기원, 언어의 기원, 국가의 기원 등이 담겨 있습니다. 이 부분이 부정되면 인류사 전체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흔히들 성경 전체의 구조를 창조, 타락, 구속, 회복으로 표현합니다. 창조가 사실이 아니면 타락의 근거가 없어지고 구속의 필요가 없어지며 회복할 이유가 없어집니다. 그만큼 창조의 사실성과 역사성은 중요합니다. 사탄도 이 부분의 중요성을 잘 알 겁니다. 그래서 사탄은 이 부분의 사실성과 역사성을 집중적으로 공격합니다. 이 부분의 역사성을 무너뜨리고 피조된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마음대로 살게 만듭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죄이며 악입니다. 성경의 사실성과 역사성을 부정하는 것과 구원을 받는 것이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제 주변에도 진화론을 지지하는 성도들이 더러 계십니다. 그들의 구원의 여부는 제가 판단할 일은 아닙니다. 진화론을 지지한다고 해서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성경의 사실성과 역사성을 부정하는 것이 다른 성도들과 다음 세대들이 성경에서 벗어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많은 유신진화론자들은 성경적 창조론은 부정하지만 동정녀로부터 예수님의 탄생과 부활과 재림은 믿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영향을 받은 다음 세대들이 그들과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창세기의 창조기사를 역사적 사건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성도들은 선악과 사건을 역사적 사실로 받아들이지 않을 확률이 높고 창세기 대홍수 사건을 역사적 사건으로 받아들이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출애굽 사건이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는 신학자도 있고 다니엘이 실제로 예언을 한 것이 아니라는 신학자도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역사적 인물이 아니라는 신학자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을 부정하는 신학자도 있습니다. 개신교가 유신 진화론으로 흘러간다면 22세기의 개신교는 어떤 모습일까요? 다른 종교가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누가 성경의 사실성과 역사성을 무너뜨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무신론자들이 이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신학자가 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고 하는 일을 그들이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들은 최신 학문과 최고의 학벌과 세련된 합리성으로 무정하고 성경을 기록된 그대로 읽는 성도들을 공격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공격합니다.
저는 성경을 기록된 그대로 읽습니다. 제가 과학을 몰라서 그렇게 읽는 것이 아닙니다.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과 하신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대로 읽어야 합니다. 긴 이야기를 끝내고 이제 창세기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을 히브리어 원문 성경을 읽으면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입니다. 개역개정 성경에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구절만 확실하게 믿는다면 성경의 사실성과 역사성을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문제는 오늘날 이 구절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는 성도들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창세기의 첫 단어는 베레시트입니다. 이 단어는 개역개정 성경에는 태초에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창세기는 시간의 시작을 선포하면서 시작됩니다. 시간의 시작이 있었다는 주장은 100여 년 전에만 해도 비과학적인 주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시간의 시작은 과학적인 사실이 되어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이론에 따르면 시간과 공간은 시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주가 빅뱅이라고 불리는 폭발로 만들어진 것으로 보는 과학자들도 우주의 시작과 동시에 시간이 시작된 것으로 봅니다. 시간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흘러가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은 시작이 있습니다. 시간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성경 곳곳에는 시간과 관련된 구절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의 첫 단어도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창세기에는 낮과 밤, 하루, 첫째 날 등 구체적인 시간과 구체적인 날짜, 특정 인물들의 수명, 자식을 낳은 나이, 특정 사건의 연대, 날짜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왜 이렇게 시간에 대한 기록이 많은 걸까요? 그 이유는 창세기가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무엇을 하셨을까요? 에베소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이미 계획하셨습니다. 왜요? 이어지는 구절에 하나님의 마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모든 물건은 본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질을 알아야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물건의 본질과 다르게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물건을 만든 사람이 의도한 바, 즉 본질이 아닙니다. 인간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누가 그것을 가장 잘 알까요? 인간을 만드신 분이 인간의 본질을 가장 잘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왜 만드셨을까요? 당신을 찬송하게 할 목적으로 인간을 만드셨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인간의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본질입니다. 시간의 시작이 있다는 것은 시간의 끝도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된 인류사는 이때부터 끝을 향해 달려갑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하나님의 성호는 엘로힘이라는 복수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주어는 복수형인데 동사는 바라라는 단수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이 틀린 걸까요? 성경은 이런 초보적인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틀린 것이 아니라 성경의 표현법입니다. 단수인 것을 복수로 기록한 표현법을 존엄복수 또는 장엄복수라고 부르는데, 성경에서 대상을 존경할 때나 큰 것 또는 충만한 것을 강조해서 표현할 때 이런 식으로 단어를 복수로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다양한 성호를 가지고 계십니다. 엘로힘은 성경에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하나님의 성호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나타내는 성호입니다. 구약 성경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하나님의 성호는 여호와입니다. 야훼 또는 야훼로 발음되기도 하는 이 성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알려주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에서 하나님을 만난 모세는 하나님의 성호를 직접 여쭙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냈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히브리어 문법과 한글 문법이 달라서 이 부분을 스스로 있는 자로 번역하기에는 의미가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곧 내가 되고자 하는 대로 되는 자 또는 나는 곧 내가 만드는 대로 되도록 만드는 자로 번역하는 것이 원문에 조금 더 가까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호와라고 읽지만 과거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성호를 어떻게 발음했는지 모릅니다. 그 이유는 유대인들이 과거에는 성경을 자음으로만 기록해놓고 읽을 때에는 모음을 넣어 읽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호도 히브리어 자음 요드, 헤, 바브, 헤라는 네 개의 자음으로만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이 부분을 읽을 때 자음에 모음을 넣어서 읽지 않고 주님이라는 의미의 아도나이로 읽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계명을 따라 하나님의 성호를 함부로 부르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읽은 것입니다. 문제는 유대인들이 그 부분을 계속해서 아도나이로 읽다 보니 그 부분의 원래 발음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에는 어떻게 네 개의 자음을 여호와로 읽게 된 것일까요? 네 개의 자음에 아도나이에 사용된 모음을 붙여 여호와로 읽게 된 것입니다. 여호와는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 약속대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강조한 성호입니다. 여호와라는 성호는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히브리어는 각 알파벳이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구성하는 네 개의 히브리어 자음 요드, 헤, 바브, 헤의 의미를 살펴보면 요드는 손을 의미하고 헤는 보다를 의미합니다. 바브는 못을 의미하고 헤는 보다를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소름이 돋지 않습니까? 여호와라는 성호가 누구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성경은 신중하게 기록된 책입니다. 성경의 저자는 하나님의 성호를 기록할 때도 내용에 어울리는 성호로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드러나는 부분에서는 엘로힘으로 기록해 놓았습니다. 창세기 1장은 하나님께서 세상과 사람을 창조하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하나님의 성호를 여호와가 아니라 엘로힘으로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구는 몇째 날 창조되었을까요? 우리나라 성도들이 지구가 몇째 날 창조되었는지를 잘 모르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나라 성도들이 주로 읽으시는 성경에서 창세기 1장에 지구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존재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지구의 창조는 1장 1절에 등장합니다. 1절에 천지에서 지가 바로 땅, 지구입니다. 원문 성경에서 천과 지는 분리되어 있지만 개역개정 성경에서 우주와 지구가 천지라는 한 단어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천으로 번역된 하샤마임은 우주, 공간입니다. 공간도 원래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지로 번역된 하아레츠는 땅, 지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주와 지구를 창조의 첫째 날에 창조하셨습니다. 우주와 지구가 창조의 첫째 날에 창조되었다는 사실은 중요합니다. 이 사실을 놓치게 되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이미 우주와 지구는 존재하고 있었던 것이 됩니다.
우주와 지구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존재하고 있던 것들 위에서 만물을 창조하신 분으로 축소되고 맙니다. 천지를 구체적인 우주와 지구가 아니라 모든 창조물을 가리키는 것으로 해석하여 1장 1절을 창세기의 제목으로 보는 신학자도 있습니다. 천지가 그런 의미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본격적인 창조는 1장 2절부터 시작됩니다. 1장 1절을 창세기 제목으로 본다면 이 역시 우주와 지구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 아닌 것이 되고 맙니다. 2절 이후로는 우주와 지구가 창조된 사건은 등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지 않은 것이 존재할까요? 그런 것이 존재하지도 않지만 존재해서도 안 됩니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장 1절은 제목이 아닙니다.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번역되어 있지 않지만 원문 성경으로 보면 2절은 그리고 또는 그런대로 해석되는 히브리어 베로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2절의 혼돈과 공허는 1절의 그 지구의 상태를 가리킵니다. 베를 그리고 또는 그런대로 번역하여 1절과 2절을 번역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런데 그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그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그리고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1절과 2절은 연속적인 사건입니다. 고로 1장 1절은 절대 제목이 아닙니다. 1장 1절은 크게 세 가지 시작이 선포되었습니다. 첫째, 시간의 시작과 우주 공간의 시작과 지구의 시작이 선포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간과 우주와 지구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초월하신 분입니다. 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간과 공간과 지구에 살게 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 이것이 인간의 본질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분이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2절에 등장하는 혼돈과 공허는 신학자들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혼돈이라는 표현이 성경의 다른 곳에서 심판의 결과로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혼돈을 하나님께서 땅을 심판하신 결과로 해석하고 1절의 사건과 2절의 사건을 연속된 상황이 아니라 1절의 사건이 발생하고 오랜 시간이 흐른 후에 2절 사건이 발생한 것으로 보는 신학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이론을 간격이론이라고 합니다. 대부분 처음 들어보셨겠지만 의외로 많은 신학자들이 이 이론을 지지합니다. 왜 많은 신학자들이 간격이론을 지지하는 걸까요?
그들이 혼돈과 공허를 하나님께서 땅을 심판하신 것으로 해석하고 1절과 2절 사이에 오랜 시간이 흐른 것으로 해석하는 이유는 그들이 과학주의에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성경에 기록된 내용보다 현대과학이 주장하는 퇴적층의 오랜 나이와 화석의 오랜 나이, 지구의 오랜 나이, 우주의 오랜 나이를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과학이 주장하는 오랜 나이와 성경을 조화시키려고 혼돈을 심판의 결과로 해석하면서 그 사이에 현대과학이 주장하는 오랜 시간을 집어넣는 것입니다. 그들의 생각에 따르면 1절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수십억 년간의 시간이 흐르면서 세상이 타락했고 2절에서 세상을 심판하셨으며 3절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세상을 창조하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간격이론을 재창조설이라고도 부릅니다. 어떤 신학자는 천사의 타락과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그 안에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들은 오늘날 퇴적층과 화석의 나이가 오래된 것으로 측정되는 이유가 1절과 2절 사이에 오랜 시간이 흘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들의 생각에 따르면 아담으로부터 시작되는 인류의 역사는 무로부터의 창조가 아니라 재창조가 됩니다. 이들의 주장에 동의가 되십니까? 이런 식의 간격이론은 현대과학의 오랜 연대와 성경의 연대를 맞출 수 있다는 단 하나의 유익밖에는 없습니다. 이 문제는 원문 성경으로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원문 성경에는 문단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개역개정 성경에도 원문을 따라 문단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제가 보는 성경에는 동그라미 표시로 문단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창세기 1장은 1절에서 5절, 6절에서 8절, 9절에서 13절, 14절에서 19절, 20절에서 23절, 24절에서 31절까지 6개의 문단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왜 6문단일까요? 하루를 기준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나누어진 문단으로 추론하면 1절과 2절 사이에 간격은 없습니다. 혼돈과 공허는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첫째 날 만드신 땅의 상태, 지구의 상태에 대한 설명입니다. 혼돈으로 번역된 토후는 엉망이라는 말이 아니라 형태가 없다는 말이고, 공허로 번역된 보후는 비어있다는 말입니다. 이사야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시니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문맥을 살펴보시면 혼돈과 대조되는 표현은 사람이 거주하게입니다. 사람이 거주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살 수 있도록 환경들이 적절하게 갖추어져 있어야 하겠죠?
첫째 날의 지구는 아직 산이나 들, 강이 없었습니다. 식물도 없었고 동물도 없었으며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 상태가 혼돈과 공허입니다. 창세기 2장 1절에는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지는 1장 1절에서 창조되었습니다. 만물이 혼돈과 공허의 상태였던 지구에 채워질 것이었고 채워진 것입니다. 혼돈과 공허는 그 작업이 시작되기 전에 지구의 상태를 나타냅니다. 2절 당시에 우리가 현장을 보고 있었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아직 빛이 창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어두웠고 지구는 깊음, 바다로 덮여 있었습니다. 깊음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테홈은 바다를 가리킵니다. 지구에는 창조된 때부터 땅이 있었고 물이 있었습니다. 과학자들은 물이 어떻게 생겨난 것이라고 할까요? 어떤 과학자는 뜨거웠던 지구가 식으면서 만들어진 것이라고 하고 어떤 과학자는 혜성에서 온 것이라고 하는데 두 이론 모두 과학적으로 타당성이 높지 않습니다. 물은 두 개의 수소와 한 개의 산소가 결합된 비교적 단순해 보이는 구조지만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성경은 창조의 첫째 날 지구가 이미 물에 덮여인 상태로 창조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은 창조의 첫째 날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지구를 덮고 있는 물 위를 운행하셨습니다. 운행하셨다는 표현을 성경 원문을 보면 성령 하나님께서 새가 알을 품듯이 지구를 품으셨다는 말입니다.